안녕하세요. 택시안전입니다. 오월달은 종합소득세를 신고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저는 세무사에 맡겼습니다. 세무사에 맡겼는데 세무사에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마치고 그 내역서를 저에게 보내줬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참고 삼아 보시라고 제가 영상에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 영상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 내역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총 수익 금액이 나옵니다. 오천팔백칠십육만 구천육백팔십육 원입니다. 물론 카드 매출만 포함되는 겁니다. 그리고 필요 경비가 사천삼백육십삼만 육백십육 원입니다. 필요 경비는 제 카드 내역서를 보고 세무사에서 뽑은 경비 내역입니다. 그리고 소득금액, 소득금액은 천오백십삼만 구천칠십 원입니다. 그럼 종합소득세 세금이 어떻게 나왔는지 다음 영상을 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종합소득금액이 천오백십삼만 구천칠십 원입니다. 근데 공제할 것 밑에 공제 쭉 했죠. 공제를 쭉 하고 나서 실제로 제가 세금 낼 금액은 오십팔만 오천이백팔십오 원입니다. 여기서 부가세 십 퍼센트는 더 추가를 해야 됩니다. 제가 간단하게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종합소득세 신고하시면서 요거 참고해서 보시라고 제가 올려드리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는 오월 삼십일일까지니까요. 아직 종합소득세 신고 안 하신 분들은, 세무사에 맡기신 분들은 제가 세무서와 전화번호를 이렇게 남겨놨으니까 여러분들 전화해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는 부가세나 종합소득세나 항상 세무서에 맡겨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세무서에 가서 직접 신고해도 되겠지만은 시간 낭비, 또 기장료를 줘도 어, 세금이 줄진 않아요. 더 늘, 많이 나오면 많이 나왔지. 예, 간단하게 그냥 세무사에 맡기는 게 깨끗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라고, 어, 제가 올려드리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은 택시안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